안녕하세요. 작동중입니다. 제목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네, 저는 스물세 살입니다. 그리고 저의 전재산은 현재 이천백만 원입니다. 누군가는 전재산치고는 보잘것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군생활 내내 모은 천삼백만 원과 매매를 통해 얻은 수익 팔백만 원을 합한 제 소중한 전 재산입니다. 등록금도 부담되어 미친듯이 공부했고 겨우 장학금으로 대학을 다니고 있는 저로서는 절대로 잃어서는 안 되는 더더욱 소중한 전재산입니다. 그런데 그 전재산을 자동매매에 맡긴다고? 현물도 아니고 선물은 미친 짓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저를 대신해 매매해주는 나만의 자동매매 봇을 믿고 있습니다. 이십 대뿐 아니라 제가 청산당하지 않는 한 평생 자동매매 프로그램과 함께 투자 생활을 이어갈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시작으로 저의 작지만 위대한 여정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어떻게 자동매매를 시작하게 되었고 왜 자동매매를 신뢰하고 전재산을 올인할 수 있었는지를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군대에 있을 당시 전역을 구 개월 남기고 여유로운 시간이 많았던 저는 문득 주식을 하지 않으면 부자가 될 수 없다 라고 말하는 후임의 말이 떠올라 주식 관련 책을 탐독하기 시작했습니다. 돈의 심리학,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등의 책을 읽으면서 나에게 돈을 벌어다주는 파이프라인을 만들지 않으면 평생 일하면서 힘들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저의 투자에 대한 열망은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제가 입대할 당시 매달 사십만 원을 넣기만 하면 전역하자마자 약 이천만 원 정도를 만들어주는 군적금이 있었는데 저는 그 돈을 저의 첫 시드로 삼을 생각이었습니다. 전역하는 날마다 기다리던 저는 시드가 입금되자마자 티큐큐큐를 매수했고 그때부터 저의 본격적인 투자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저의 전역 날짜가 팔월 오일이었는데 그 당시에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으로 인해 나스닥이 조정이 많이 온 상태였습니다. 나스닥이 바로 반등한 덕분에 저는 십일월쯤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이 났었고 나스닥은 신이야 라고 외치며 하루하루 살았었습니다. 그렇게 부자가 되는 행복한 상상을 하던 어느 날 저는 유튜브에서 자동매매 봇 하루 일 퍼센트 전략이라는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루 일 퍼센트, 양손으로 나스닥과 워렌 버핏의 뺨을 후려칠 수 있는 수익률이 제 눈앞에 나타난 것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꾸준히 그런 수익률이 나온다는 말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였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걸 믿는 사람이 있어? 라고 생각하셨겠지만 네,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계기로 저는 자동매매 세계에 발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뺨을 맞은 것은 사실 저였습니다. 개쫄보였던 저는 그때 넣은 이천 달러 중 삼백 달러 정도가 손실이 났을 때 완전히 멘탈이 나가서 봇을 멈춰버렸습니다. 다시 생각해보면 그 업체는 리스크가 크고 거래량을 많이 일으키는 봇으로 referral 수익을 꿀꺽하는 아주 악질 업체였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런 황금알을 낳는 거위 같은 전략은 물타기 전략과 마틴게일 자금관리 방식이 합쳐진 봇이라서 one-way의 하락이 나오면 손실이 급격히 증가하여 결국 청산을 맞이하는 전략입니다. 저는 그것도 모르고 물타는 간격이 좁으면 수익률이 좋다고만 알고 청산 확률을 극단적으로 높였던 것입니다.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에 너무 호들갑 떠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결과적으로 저는 반드시 청산당하는 봇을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의 전략만 보고 잘 탈출한 거였으니 제 쫄보 마인드가 저를 살렸던 겁니다. 그러고 나서 생각해보니 제가 쫄보였던 이유는 사실 따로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제가 그 봇의 알고리즘의 논리를 자세히 모르는 상태였던 것입니다. 예를 들면 저는 물타는 방식은 알았지만 어떤 기준으로 진입을 하고 첫 진입에 얼마를 넣어야 하고 주문 사이즈를 얼마나 늘려가야 하며 총 얼마를 넣어야 과거의 변동성으로부터 살아남을 수 있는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제가 기대 수익률에 눈이 돌아서 전략을 분석하는 시간을 아까워하여 급하게 자동매매를 시작했던 것입니다. 자동적으로 손실에 대해서는 생각할 시간이 줄어들었습니다. 이런 리스크를 모두 테스트해보고 미리 각오했더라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의 리스크에 봇을 정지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더 중요한 사실은 그렇게 분석을 먼저 마쳤다면 그런 악질 업체의 봇을 선택하지도 않았겠죠. 그 후로 저는 내가 믿을 수 있는 알고리즘을 직접 만들어보자 라고 생각했고 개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개발이라는 거창한 단어를 사용했지만 저는 개발자와는 전혀 관련이 없는 사람입니다. 오히려 컴퓨터랑 친하지 않은 보건계열의 학과를 재학 중인 평범한 대학생입니다. 돈을 내고 전문적인 강의를 들은 것도 아니며 유튜브에 돌아다니는 영상을 보면서 공부했습니다. 제가 전역하고 육 개월 정도 노가다를 했었는데 매일 다섯 시에 퇴근하고 새벽 두 시까지 공부하고 다음날 두 시에 일어나서 출근하는 것을 반복하면서 그래도 나름 열심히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개발 방법 및 매매하면서 배운 점 등은 추후에 영상으로 다루고 오늘은 결정적으로 제가 자동매매봇에 전재산을 올인하게 된 이유 딱 한 가지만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자동매매는 탄탄한 논리와 데이터로 꾸준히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자동매매로 실제로 돈이 벌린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사기를 당해놓고 헛소리 하네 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뒤에 올라오는 영상을 보시면서 이놈이 진짜인지 혹은 사짜인지 판단해주세요. 꾸준히 천천히 여러분들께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소액으로 실험했지만 이번 달에 미국 주식을 전량 매도하고 자동매매 봇으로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자동매매 봇의 시대를 키우고 오 퍼센트 정도의 손실이 발생하여 지금까지 소액으로 테스트하며 번 돈을 다 깎아버렸지만 최근 폭락에 숏으로 익절하여 다시 수익으로 전환된 상태입니다. 앞으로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제가 프로그램에 대해 공부하고 개발하면서 배운 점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제 실제 계좌의 투자 성과를 공유드리면서 저의 자산을 키워나갈 것입니다. 지켜봐주세요. 여러분, 자동매매라는 말을 들으면 무슨 생각부터 드시나요? 뭔가 그런 거 다 꿈같은 허상이고 광고는 전부 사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드시지는 않나요? 실제로 대부분이 사기이기는 하지만 제가 전략을 개발하면서 깨달은 점은 자동매매 자체가 사기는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럼 저는 사기꾼일까요? 저의 대답은 저도 누군가에게는 사기꾼일 수 있다입니다. 제가 이렇게 대답을 드린 이유는 자동화 투자의 특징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에 관련해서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가 자동화 투자를 해야 하는 이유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저의 첫 번째 영상을 마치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